아 가명 가명 못 쓸래? 가명.
지영이요?
아 말. 어떻게 가명이 지영일 수가 있어?
그랬어야지.
지영이의 <laughs> 회오리 쇼 같이 보겠습니다.
후.
하나도 안 되잖아. 어. 읽었어? 네, 아, 좀 되는 것 같기도. 어, 야, 오, 야, 대박! 뭐야? 역시 술 1년 먹은 사람 아니다. 찐이다. 내일 존나 청순한 거 해놓고.
아니
고마워. 약간 제 이름이 뭔지 모르겠다.
완두콩
완두콩? 오, 강낭콩인가?
강낭콩 강낭콩은 아니다.
덕담 한마디 해주시죠.
아 이베리코
아니, 덕담하라니까.
아 참 생각이 많고 여기까지 할게요.
찍고 있어. 근데 비주얼이 진짜 소주 마렵다. 너무 맛있겠다.
맥주 한잔 먹었
소주 먹으면 안 돼?
먹었대. 그럼 TV 자는 거지 나중에.
아, 그냥. 좋은데? 오, 오, 오. 뭐냐, 그, 영상에 먹는다고 하자마자, 소주 먹고 싶다라고 하자마자, 바로 가.
이게 다 내일 재택이니까 가능한 일이지.
맞아. 아, 결국 한 잔 다 비웠지. 막잔. 젠장. 개맛있어. 최고임.
아, 아쉽다.
그러니까.
뭘 찍는데?
그, 제가 유튜브를 시작해서, 네.
대박.
다들 덕담 한마디씩.
기사님의 아리따운 목소리를 해, 넣어주세요.
아, 좋아요.
아리따운 목소리. 얼굴은 안 나오지만. 왜 이래 이거?
얼굴은 안 나오지만, 아니, 제가 유튜브 한다니까, <laughs> 채은이가, 뭐 말해도 돼? 채은이가 자기 유튜브 두 번째 데뷔라고.
왜? 아니, 초반에 전 남친이랑.
유튜브 덕담해줘야 함.
아, 어떻게 하지?
아, 진짜 내 말이 덕담, 빨리. 유튜버 덕담. 그, 진짜 미안한데, 채널 이름은 김솔송이야.
안녕하세요. 아유, 알죠. 나 댓글까지 달았는데.
알지, 알지? 아, 알지, 역시.
나, 나도 봤어.
구독러야. 녹음되는 거야? 어.
네.
그 영상이 올라올 거예요.
죄송한데, 예.
도레미파솔.
죄송한데, 제 이름 말씀하시면 안 돼요.
이름 말씀하면 안 돼요.
톰이라고?
송, 송이요, 송.
송, 얘는 송이에요, 송.
아. 아, 뭐 하자는 거야?
이름 실명까지 다.
안녕하세요. 아니, 뭐, 그렇게 지을 수도 있죠. 아니, 뭐, 그렇게 지을 수도 있죠.
너무하네.
이름 가지고 뭐라고 한 거야?
제 이름이, 제 이름이 송, 줄여서.
너무하네.
아, 그래서 소-
그래서 송이라고 지었습니다.
예.
회사 이름도 빨리 밝혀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.
혼납니다.
이 영상 지워.
아, 지워? 유튜버 덕담을 기자님부터 빨리. <laughs> 어, 너무 잘해.
소희짱.
대박 나세요.
아, 너 말고. 어? 지금, 어?
나 말고.
술 겁나 취해서, 어?
여기 죽어가시는 분.
지금, 어? 눈, 눈이 반쪽된 채연이.
이름 말해도 돼?
생명 이렇게 말해도 되나요?
여기 프라이버시 안 지켜주나요?
쟤 아까 너가 말해도 된다며.
맞아요. 괜찮아요.
송이, 송이 덕담.
없어. 없어.
덕담 없어.
해요.
토할 것 같아.
아, 어떡해. 마음이 아파. 힘들대. 우리 한번 이것만 하면, 이것만 하면 안 될까요? 뭐 하세요?
엉덩이, 엉덩이.
하나, 둘, 셋.
이거 찍어서 뭐 하려고?
유튜버 올려려고.
동의 구했어?
응? 뭐하니?
동의도 안 구하고 찍으면 어떡해?
응. 어쩔 건데? 귀여워. 아, 누나 그 얘기 다시 해줘.
뭐 월초기로 세?
어.
뭐 월초기로 세? 사랑해.
아니, 씨.
사랑하던데.
사랑 것도 주지. 겁나 찍네. 뭐.
숭 냄새. 장난 아니.
내장
짠하는 거 한번 찍으려고.
아 이거 부메랑이야?
짠. 아니? 그냥 영상인데?